안녕하십니까. 머리 자르셨네요? 머리 이쁜데요?
지금 머리가 지금 너무 이상하게 돼서 지금 예민하니까 머리 갖고 얘기하죠.
이쁜데?
오늘 행사를 도와주실 OK저축은행 읏맨 프로배구단 소속 감독님, 코치님, 선수단을 소개합니다. 먼저 부산 배구의 붐을 일으킬 K저축은행 사령탑 배구전도사 신영철 감독님이십니다. 부산 강서체육관을 누빌, 그리고 오늘 학생 선수들의 든든한 멘토가 되어주실 OK저축은행 읏맨 배구단 선수 여러분을 소개합니다.
제 팀이 이제 보니까 부산에 돼가지고 여러분하고 같이 이제 또 인연으로 또 이어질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궁금해하는 점, 뭐 기술적인 거는 뭐 혹시 저한테 만약에 물어보면 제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정말 선수들뿐만 아니라 선수나 지도자들 그리고 학부모들이 꼭 알아야 될 부분들이 담겨 있어요. 프로팀에서 선수 선발을 할 때 어떤 기준으로 하는가, 이런 부분들까지 간단하게 담겨 있거든요. 목소리 들리나요? 네. 그렇지. 이런 호응이어야 돼. 간단하게 네 가지로 했는데 몇 가지 테스트도 있어요. 선수들 요거 맞추면 제가 선물을 줄 거예요. 보통 코트에는 이런 번호가 있어요. 6번, 5번, 4번. 이게 선수들이 로테이션을 이렇게 하죠. 그래서 그 자리마다 이 번호가 있습니다. 알지만 다시 한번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 이거는 이제 대학팀 가고 분석관에 있는 팀들을 가게 되면은 이거는 무조건 알아야 될 내용들이에요. 예를 들어 갖고 프로에 있는 지도자들이 야 어디에 서, 어디에서 토스해 라는 거를 이러한 번호로 이제 아마 얘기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칸칸마다 A, B, C, D가 들어가는 거예요. 어렵지 이제? 이제 어렵지. 이거 외워야 돼. 그래 선물 줄 거야. 요거를 30초 정도 시간을 줄 테니까 빨리 외워.
와, A, B, C, D.
오케이? 좋았어. 역시 젊으니까. 여기 어디야? 오, 좋아. 거기 성주.
구의 팀이다.
야, 너 빠르다. 일로 와. 어디? 옷이? 너 선수니 혹시? 아우, 빠르네. 일로 와. 훈련을 할 때 여러분들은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기량 발전을 위해서 하죠. 근데 단순히 그냥 기량 발전을 하기 위한 게 아니라 집중력이 끝까지 유지가 돼야 돼요. 뭐 예를 들어 난 3학년이야. 나 어차피 금방 나갈 건데. 절대. 끝까지 훈련하는 동안에 집중력이 끝까지 유지가 돼야 돼요. 그리고 그 훈련에 대해서 문제점이 무엇인지 확인하고 또 분석할 수 있는 확인하는 시점이 필요해요. 꼭 여기에 오셨으면 좋겠어요. 여기에서 한 팀이 됐으면 좋겠고, 꼭 저를 보고 그 프로에서 같이 여러분들이랑 배구하는 날이 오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뭐 아까처럼 일자로 만들고. 네. 둘, 여기 더, 좀 더 내려가 볼까요?
희채 선생님 왜 너무 멀리서 구경만 하고 계시죠?
애들이랑 얘기 많이 했는데 왜 꼭 안 보고 있다고 옛날 사람 마인드로 아무것도 안 하다고 생각하지?
이거 세 칸짜리 가운데를 이렇게 잘라서 Y자 만들 거야. 이게 두 칸 반.
두 칸 반 자르고 여기서 또 자르면 여기까지.
나 잘랐어.
붙인 상태에서 이걸 이렇게 빼야 안 붙어.
이렇게 하는 게 무릎 테이핑 기초야, 기초.
이
구멍 사이에 손을 넣어볼 거예요. 이렇게 딱.
한 단계 더 넓고
팔꿈치도 모아야 돼.
중요한 거 속도가 이렇게 이게 맞아.
아,
10개, 완복 10개, 20개.
5, 8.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다 좀 쉬고.
아, 예.
야, 진짜 하고 쉬고, 진짜 하고 쉬고.
아, 방금 좀 많이 했어. 예. 야.
아, 좋은데?
감사합니다.
그렇지.
라스트.
공격은 누구나 다 잘할 수 있어. 좋은 대학교 또 좋은 프로팀에 입단하려면 수비, 연결 이런 것들이 잘해야지만.
높게. 옳지. 다시. 그렇지. 야, 너네 고등학교 어디 갈 거야?
동성고.
동성을 간다고?
예.
왜?
부산이 다시.
뭐라고? 부산에서 제일 좋다고? 이상한 소리 하고 있네. 어디 가고 싶은데? 하하. 너는?
전 성지고.
그래. 고등학교 어디 갈 거야? 아, 그래. 예. 좋아.
진성이 좋아.
고등학교 어디 갈 거야?
성주호선.
그렇지.
예.
잘 배웠어요?
네.
땀을 많이 흘렸네 여기.
네.
친구가.
제가 제일 열심히 했어요. 저 땀 조금.
몇 명?
33명입니다.
3명 오케이. 내년에 또 너네 성지 옷 안 입고 있으면은 찾아간다. 이 친구 인터뷰 한번 따자. 자, 예. 소감 지금 하고 있는 소감 먼저.
제가 너무, 너무 유익하고 재밌는 것 같습니다. 저 그 2인 1조로 수비하는 게 제일 재밌었어요.
성지고 갈 거예요?
예.
왼팔이 아래로 내려가게 잡아주고. 네, 그렇지. 머리부터 엉덩이까지.
와, 엉망진창이구나. 엉망진창이야 아주.
왜 여기서도 가만히 계세요?
아니, 코치님이 지정해 주셨어. 이렇게 때리라고. 나한테 자꾸 와가지고 안 하냐고만 그래. 나 엄청 많이 하고 있는데 지금.
팔꿈치를 붙이고 이거 봐. 벌어지잖아. 봐봐. 팔꿈치는 안 벌어지고 이거만 벌리는 거야. 벌려봐. 그렇지.
아니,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물 좀 마실래? 이런 거 찍어요. 물 좀 마실래?
상현 선수도 중학교 때 머리 밀었어요?
아, 저 안 밀었어요. 중학교 때만 밀고 고등학교 때부터 길었어. 수도권 학교여가지고. 서울 학교. 너희 중고등학교 때 무조건 삭발이지.
무조건 삭발이었죠. 나는 두 발 자유화가 아니었어.
아줌마 가세요.
아줌마라뇨.
딱 봐도 아줌마잖아, 그지?
누나지.
어?
20살.
무슨 소리야? 야, 나는 몇 살처럼 보여? 솔직하게. 솔직하게.
36이요.
뭐라고?
내려서 뜯어줘.
다시 한번 기회 줄게. 너는 여기 보고 여기 보고.
잡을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내 형이라 불러라. 너 14살이잖아. 8살 차이밖에 안 나는 거야. 내 형이라 불러.
여기 성현이 몇 살 같아?
올릴게요. 준비. 고!
30 정도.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오케이.
몇 살?
22살.
다시 크게 다시 물어봐줘.
30살이 아니라 22살입니다. 22살.
그거야.
19살.
이 친구들 크게 될 친구들이네. 보는 눈이 달라. 금정중학교 경기 챙겨봐야겠다. 안 되겠다.
이거를 잡고
어디 계시다 오신 거죠?
어디에 따다 저기서 열심히 보조하고 왔는데 이것도
네, 도와달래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맞아? 가운데 맞아?
그렇지.
동네 아저씨 일로 왔어. 도망가야 돼.
예?
몇 살이야?
저 중3.
중3, 오케이. 중3 수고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친구들 잘 배웠어요?
네. 저 처음에 배운 6인제 플레이 그게 제일 기억나요.
저기서 보강운동 하는데.
아, 제일 뺀질거리잖아요.
아, 뺀질 안 걸렸어요.
저 차지한 선수.
오.
최고. 네, 너무 잘 가르쳐주세요. 안 보면 잘 얘기해 주시고.
저는 진성세 선수님 최고.
여기 성지고 선배님 계신 거 알아요?
예. 리베로.
저한테 한마디. 네, 선배님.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파이팅.
간식 사주십시오. 간식 사주십시오.
하나, 둘, 셋. 성현 선배님 간식 한번 사주세요.
정성현 하나, 둘, 셋.
정성현 선배님 간식 한번 사주세요.
진짜로?
응. 간식 한번 사달래요, 성지고.
갑자기 당황하게 만드네. 야, 너 누가 시켰어?
누가? 이 친구가 시켰어요.
5번, 6번, 6번, 5번, 6번. 걸렸다.
썼습니다.
정성현 선수가 후배들 간식비 보내줬습니다.
오.
정 선생님, 선배님 잘 먹겠습니다. 부산의 아이돌은 누구?
정성현!
자, 네가 생각한 거 한번 해봐봐. 자, 여기, 아, 찾아봐. 여기 잡으면 네가 뒤에 잡으면 어, 이거 그지?
예.
무릎 쓰고, 무릎. 오케이.
저 그 백토스 할 때 정자세가 궁금해가지고 감독님께 물어봤어요. 감독님 그냥 리듬부터 하고 뒤로 나가면서 토스하라. 이번 시즌 잘 하셔서 여름에도 배구할 수 있게 여기서 부탁드립니다.
그게 돼야지. 물론 자, 쭉. 또 팔로 하는 거야. 또 팔로 해서 이거.
아니, 이 아저씨 자꾸 이 아저씨 뭔데?
야, 너네 옷 좀 깨끗한 거 입고 다녀야 될 거 아니야. 뭐 하는 거야 지금. 근데 이렇게 더러운 데다가 사인을 받겠다고?
네, 오케이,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보내주고 얘기를
지환 선수가 제일 잘 가르쳐줬다고 하던데.
저 열정적이었어요. 미래의 라이벌들에게 너무 많은 걸 알려준 거 아닌가 싶습니다. 어렸을 때 생각이 좀 많이 났고요. 그때도 이런 좋은 시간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하는 아쉬움도 좀 있고, 그만큼 또 유소년들에게 좋은 기회가 됐으면 하고, 오늘 기회를 바탕으로 각자 학교에 돌아가서 더 배구를 사랑하는 그런 선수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뭐가 제일 잘해? 뭘 제일 잘해?
형, 안 빨았디. 안 빨았디.
한지 얼마 안 됐습니다.
이렇게 유소년 친구들도 만나서 너무 좋고 유소년 친구들한테 긍정적이고 뭐 좋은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뭐 세터다 보니까 세터들 좀 한두 마디씩 조언해주고 그냥 전체적인 거 뭐 자세나 이런 거 한번 좀 봐준 것 같아요. 와서 열심히 구경하고 응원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주 잘 가르쳐 주셔서 좋았습니다. 그냥 다른 테이핑이나 이런 수업이랑 보강 수업이랑 이런 것까지 하나하나 자세히 알려주셔서 배울 점이 많았습니다.
부산 오셨으니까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항상.
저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